2019년 시즌 가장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될 선수, 여러분들 누군지 다들 알고 계시죠? 저는 KT 위즈의 이대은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올 시즌 이대은 선수 어느 정도의 성적을 낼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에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자, 이대은 선수가 드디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KBO 리그 데뷔 시즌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오늘 기사를 또 보니까는요, 애리조나 스프링 캠프 현장에서 이대은 선수 관련된 칭찬 기사들이 막 쏟아져 나왔는데 말이죠. 이강철 감독 같은 경우에는 대은이가 정말 준비를 잘했다, 이런 말까지 나왔습니다. 물론 뭐 불펜 두 번 던지고 결론을 내리기는 어렵습니다만은 일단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 거, 출발이 좋다라는 점만큼은 확실한 것으로 보여지죠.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최근 들어와서 KBO 리그 우완 정통파 국내 에이스 찾기 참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이대은 선수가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니고 이미 태극마크도 달았고요. 갑작스럽게 하루아침에 에이스가 나타난 듯한 느낌 여러분들 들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 보니 꼭 KT 위즈 팬이 아니더라도 대한민국 모든 야구 팬들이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선수가 이대은 선수가 아닌가 싶은데 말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과연 어느 정도의 성적 이대은 선수가 낼 수 있을까요? 저는 말이죠, 이대은 선수가 올 시즌 10승만 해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최고의 시즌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완 정통파 에이스급 국가대표급 선수인데 10승밖에 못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자, 하지만 말이죠, 지난 10여 년 동안 해외 리그에서 복귀한 선수들 첫 해 시즌 말이죠, 그렇게 좋은 성적을 낸 선수가 많지 않습니다. 물론 결국에는 10승 이상 기록한 선수들이 나오기는 했었습니다만은 첫 시즌만큼은 상당히 어려웠거든요. 예를 들어서 롯데 자이언츠의 송승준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복귀 첫 해 5승 5패 평균 자책점 3.85를 기록을 했습니다. 선발 등판도 17경기밖에 되지 않았고요. 물론 나쁜 성적은 아닙니다만은 처음부터 에이스의 역할, 에이스의 자리를 차지했던 것은 절대 아니었죠. 자, 그렇다면 LG 트윈스의 봉중근 선수는 어땠을까요? 봉중근 선수 6승 7패 기록했고요. 평균 자책점은 5.32, 상당히 높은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 또한 성공적인 데뷔 시즌이라 보기에는 어렵죠. 물론 봉중근 선수 또한 그 다음 시즌서부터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다면 서재응 선수는 어땠을까요? 5승 5패 기록했고요. 평균 자책점 4.08을 기록했습니다. 자, 하지만 모든 해외파 선수들이 시즌 첫 해, 첫 번째 시즌 어려웠던 것은 절대 아니고요. 예외는 있었습니다. 이게 과연 누굴까요? 바로 LG 트윈스의 류제국 선수인데, 류제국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복귀 첫 시즌부터 12승을 기록을 했고요. 평균 자책점 또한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결국에는 이대은 선수가 류제국 선수의 시즌 정도만 올 시즌 그러한 기록을 남겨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저는 아주 성공적인 시즌이라고 그렇게 보고 있고요. 결국에는 적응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아무리 해외 리그에서 가능성을 보여줬고 해외 리그 경험이 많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1군에서의 성적, 특히 첫 시즌 같은 경우에는 시행착오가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KT 위즈가 아직까지는 우승권에 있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10승만 거둬도 정말 좋은 기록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대은 선수 같은 경우에는 경찰청에서 뛰면서 1군 무대는 아니지만은 퓨처스리그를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국 야구에 적응했다라고도 생각하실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저는 퓨처스리그와 1군 무대 차이가 있다라고 보고요. 다치지만 않으면은 좋은 시즌을 보낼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만은 자동적으로 10승, 기본 10승 이렇게 결론을 내리기에는 어렵다라고 보고 KT 위즈에서 10승만 거둬준다라고 할 경우에는 대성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물론 선발 투수에게 승수가 전부는 다가 아니겠죠? 자, 일단 이대은 선수가 올 시즌 정말 준비를 잘 해왔다라는 그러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승수, 평균 자책점, 눈에 들어오는 기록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보다는 한편으로는 이닝수, 다치지 않고 풀 시즌으로 선발 투수의 자리를 지키는 것 또한 어쩌면 그게 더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2019년 시즌 여러분들 이대은 선수가 어느 정도 몇 승 정도 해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요 조금 있다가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